입니다. 오나겜은 세 가지입니다. 작품 키우기, 그래시 노란 상장이야. 어, 뭐지? 기다려봐요. 잠깐만요. 음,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거 뭐였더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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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 아, 자, 다시 갈게요. 음. 어. 있으면 지금 나오겠죠? 있지, 이게? 기다려봐요. 제가 올렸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댓글 안 하셨던 분은 하고, 이, 아까 전에 이게 먼저, 아, 됐다. 브롤스타즈. 아, 너무 미안해요. 브롤스타즈. 아이고, 이거, 이거. 브롤스타즈. 어, 업데이트 되네요. 브롤스타즈 업데이트하고, 이거, 이거, 이거. 브롤스타즈 업데이트 해주고, 브롤스타즈. 이거 볼게요. 자, 여기에서 상자, 어, 상자랑 다 해봤죠. 한번 먼저는 요거 먼저 할까? 그래시 놀라 상자 까기 <clears throat> 먼저 하고 이거 해보도록 하죠. 뭐 먼저 갈까요? 이게 내가 했는 게 마음에 드는 거는 어, 요거입니다. 이거예요. 이거. 이거 뽑았어요. 음. 이렇게 위에 줄부터 밑에까지 다 내려가네요. 음, 밑에 줄부터 위에까지 하고, 전설사자는, 정설상자는 열한 번을 해보도록 하죠. 이제 옮겨. 안 주고, 이거 두 개씩 다 깰게요. 제발, 제발, 전설, 전설. 이거 영어는 잘 모르겠거든요. 제발. 이거는 반짝거리는 거 있는지 모르겠네요. 가져 나왔고요. 이거 아닌데, 아, 이거 뭐야. 이거예요. 이거네요. 왜 이렇게 잘 나올까요? 예! 어, 무서워. 뭐지? 이게 뭐야, 이거? 이거는 반짝거리지가 않아요. 네. 저, 저, 나오면 좋겠네요. 이거 아닌데? 이거예요. 응? 오, 응? 전설사장 마지막일 거고. 이거랑 그냥 말하는 정도는 기사가 싫다 그러면 바꾸세요. 파이어가 싫다 그러면 바꾸세요. 포, 포탄변이 싫다 그러면 바꾸세요. 이게 많이 바꿀 수 있거든요. 어, 없네. 어, 띠용? 띠용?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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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해볼게요, 더. 대부분. 번, 오케이, 요아이. <clears throat> 뭐야, 이게. 이거는 여기 있는 거 다 나와야지 좋은 겁니다. 네 개. 오케이!
으, 아, 쉽지가 않네요. 음. <laughs> 요거 두 개야 저는 사자. 깜짝 일단 요거 두 번. <clears throat> 요거 요거 이거 요거 없다. 이거 없다. 있네. 음. 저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다 있기 때문에. 이게 뭐가 있었더라? 누구 누구 없었다. 이거 이거 없어. 이거 요거 이거 없어서. 음. 잠깐만요. 아, 이제 녹음하고 다른 걸로 해보도록 해줘. 브스타도 그건 안 할게요. 이거 해보도록 하죠. 이번에도 저 이거예요. 음. 나는 이거네. 이게 뭐지? 원래 뭐가 많이 필요하고 있어요? 음, 내가 뭐가 없어요. 왜 뭐가 붙이고 있어요? 뭐가 붙이고 있어요? 그래갖고 제 상황. 이거 너무 안 되고 하고 이거는 이게 이거 봐요. 사백칠십이 개? 음, 이거는 너무 좋게 생겼어요. 초록색깔이 이게 영주이면 통. 아까 칠백오십육 개. 그리고 그리고 십오만 만 이천 원, 만 오천육백이십오 원. 잠깐만. 어쩔 수 없어요. 고! 우와, 왜 이거? 야, 이거 뭐지? 이거 얼마야? 육십삼? 제가 어, 구십 개를 이게 천팔백.
천팔백. 잠깐만. 다시 제가 이거 해볼게요. 응? 너무 리가 힘들. 이게 뭐냐면 저 이거 거예요. 진짜 뭐 으아, 장수하면 진짜 빨라요. 이게 이렇게 육백오십 원이 모아야 돼요. 지금 이게 차고 있는 거 보이죠? 이게 이제 올라타는 겁니다. 혹시 뭐 처음 보구나. <laughs> 육백까지 가볼게요. 오, 이게 술마다 진짜 좋아요. 이거 원래 바꿀 수 있거든요. 이거 나무 이거. 저는 어떻게 바꿔? 아까 저도 너무 빨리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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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요? 이게 다 자, 자, 지금 빼. 어, 칠, 팔, 오, 오, 빼. 예, 육백까지. 아, 아, 모르겠다. 응? 아, 저, 이거, 이거 전부 십 단계. 와, 이게 짱 좋네. 무슨 것도 보죠? 이거 뭐냐면, 이게 좋았습니다. 이게 꼬아진다 보니까, 네.
음, 자, 오요. 사, 이거 뭐잖아. 자, 자, 아, 저, 저, 응, 응. 이게 앞에 숫자, 앞에 수를 오르막 넘어들어. 이렇게 막 버려요. 이렇게 만들고 써줘. 네 번째 사십 분 육십 분이요. 백오십, 육십칠 돼야 되거든요. 육십칠. 음. 저는 밖에 남겨서 뭐 모아보는 거죠. 정말. 웬만하면 뭐 모아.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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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죠? 엉? 이거 만 원이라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어, 지금 발이 되게 우리. 자, 이거를 <laughs> 어디까지 가요? 자, 또 전부 십 장 단계. 잠깐만요. 자, 왔습니다. 이제 이거만 하고 이게 눈 또 끝이 음, 맛있고. 레벨 이게 헷갈립니다. 음, 이것도 공개요. 이슬 이렇게 거라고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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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구백 이렇게 이 정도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 그러면 이거 옮기고 마치도록 하죠. 기다려봐요. 이제 배터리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 안녕.